두 번째 제품입니다. 사이즈 12호 제품이고요. 다이아몬드 0.60캐럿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3.74g 들어가 있고요. 이제 폰테베키오 같은 경우 제일 많이 팔린 게 0.4캐럿짜리고요. 이거는 그 위에 거 0.6캐럿 들어가 있는 제품입니다. 똑같이 세 줄로 되어 있는데 그 맨날 보여드리는 것보다 다이아몬드가 조금 더 큰 게 들어갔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. 한 부분에 이런 식으로 각인 있고요. 착용하시면 세팅 같은 건 굉장히 잘했기 때문에 걸리는 부분 없이 깔끔합니다. 이런 식으로 파베 제품이기 때문에 옷 안 가리고 어디나 다 잘 어울리는 제품이고요. 그리고 이런 기본형이 제일 안 질리고 오래 씁니다. 밴드 부분 0.42cm 정도 나옵니다. 그러면 사이즈 맞으시는 분 있으시면 검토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